2022년 4월 18일 큐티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9절로 20절입니다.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은 빈 무덤과 천사를 보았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것은 아니죠. 제일 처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바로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그 이야기가 비교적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을 만난 후 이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알렸죠. 제자들은 함께 모여 슬퍼하며 울고 있었습니다. 왜 안 그러겠습니까? 그들이 사랑하는 예수님이 가장 극악한 형벌을 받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가셨으니까요. 너무나 비통하고 억울하며 분노에 떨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죠. 섣불리 무엇을 하다가는 그들의 목숨도 위태로워질 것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바로 우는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무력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막달라 마리아가 전해준 소식, 즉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은 놀라운 기쁨을 주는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랬나요? 아니요. 그들은 마리아 앞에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믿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하니 그들은 계속 울 수밖에 없었고 계속 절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믿음이 없으면 이렇듯 우리의 삶을 조금도 바꿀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보았다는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뿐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건이 일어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예수님의 제자들 중 두 사람이 시골로 내려갈 때에 예수님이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은 영적인 육체를 가지고 계셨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도 변형될 수 있었죠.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은 자신의 모습을 숨기신 채 그 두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했죠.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에서 벌어진 신기한 일에 대해서 그분과 나누었습니다. 몇몇 여자들이 빈 무덤과 천사를 보았다는 것과 제자들이 무덤에 가서 빈 무덤을 확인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성경을 풀어 그것에 관해 자세히 설명하셨죠. 그리고 음식을 먹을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예수님임을 깨닫게 되지만 예수님은 홀연히 사라져 버리셨습니다. 이들은 시골로 내려가는 길에서 돌이켜 다시 예루살렘으로 왔습니다. 여자들이 본 것이 거짓이나 허상이 아니라 진실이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반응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전혀 믿지 못했죠. 오늘 말씀에는 두 번씩이나 제자들의 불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수차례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해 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도 믿지 못하고 헛된 꿈을 꾸었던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귀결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편 생각해보면 제자들이 부활을 믿지 못했다는 것은 그냥 책망만 할 일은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 불신은 오히려 부활이라는 것이 제자들이 믿지 못할 만큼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명확하죠. 나라면 그 사실을 믿을 수 있겠는가? 나라면 예수님을 보지 못한 상태에서 그들의 말만 믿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믿겠는가? 아닐 겁니다. 죽은 자가 살아난다는 이 엄청난 사건은 누구의 말만을 듣고 믿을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죠. 그들은 여전히 불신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자비하심은 이제 그들의 믿음 없음을 이해하시고 그들에게 직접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데까지 나아갔습니다. 드디어 제자들이 모여있는 방에 가셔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11 제자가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11 제자인 이유는 알 수 있죠. 바로 가룟 유다가 베스트 12로부터 빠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그들의 믿음 없음과 마음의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여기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믿는 사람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볼 수는 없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부활을 목격한 목격자들이 전한 소식을 듣고 믿는 믿음이 될 수밖에 없죠. 다시 말하면 보지 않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이 도마에게 이렇게 하신 것을 봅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것은 참으로 신비한 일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부활의 증인들의 말을 믿지 못했는데 어떻게 보통 사람들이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말만 듣고 믿는단 말인가요? 그리고 그 말을 믿지 못한다고 하여 어떻게 믿음이 없고 완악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것이 믿음의 신비라고 할 수 있죠. 로마서에서는 믿음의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신비죠. 그러므로 이런 믿음의 과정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밖에는 볼 수 없습니다. 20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니라. 주님이 이 복음 전파의 과정 속에 함께 하실 것이니 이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일어난 새로운 길을 따라 하나님께 예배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그것이 구원이고 이 구원의 소식은 반드시 전하는 자의 입술을 통해서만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말씀의 현장이 지금 우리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는 지금 주님이 교회에게 명령하신 그 명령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 목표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 명령을 따라 교회는 2000년 동안 쉼없이 달려왔고 지금 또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놓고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는데 이 자리는 이 세계를 통치하시는 자리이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자리이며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해 교회를 이끄시는 자리입니다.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복음이 만국에 전파되어 원수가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그날까지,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될 때까지 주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그리고 이 세상 교회 현장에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실 것입니다.
교회에 부여된 사명은 곧 우리 그리스도인들 모두에게 부여된 사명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지점이 어느 지점인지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지금은 바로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도 누군가에게 구원의 소식을 전하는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약속대로 우리의 이 복음 전파 현장에 함께 계시고 또 우리를 이끄실 줄 믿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약속대로 주님께서 교회 가운데 역사하셨고 또 이끌어오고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지금 말씀을 보고 있는 제가 그 증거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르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신비가 주님이 함께 하심 속에 계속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믿음을 가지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게 하옵소서. 놀라운 표적이 따르게 하시고 복음의 능력이 이 복음 전파 현장 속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살아계시고 이 땅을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